116문. 그리스도인들은 왜 기도를 해야 합니까? 답. 그 까닭은 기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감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기도하고 마음으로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을 간구하면서 이를 주심에 감사하는 자들에게만 그의 은혜와 성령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117문. 하나님께서는 받으시며 들으시는 기도는 어떻게 드리는 기도입니까? 답. 첫째, 그의 말씀으로 자신을 계시하신 참되시며 유일하신 하나님에게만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구하라고 명하신 모든 것들을 구하여야 합니다. 둘째, 우리 자신의 결핍과 비참함을 올바로 철저하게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엄위로운 존전 앞에서 겸손히 자신을 낮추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줄 이유가 비록 우리에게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으로 약속하신 바대로 우리 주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기도를 확실히 들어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흔들리지 않는 근거 위에 굳건히 가져야 합니다. 118문. 하나님께서 기도로 구하라고 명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답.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에 포함이 되어 있는 바대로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들입니다. 119문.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는 어떠한 것입니까? 답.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해설입니다. 성경은 모든 신자들에게 기도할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자들 개개인의 형편을 잘 아시며 또한 그의 지혜를 따라 신자 개개인의 신앙과 삶을 인도하실 터인데 왜 성경은 신자들에게 기도할 것을 명령하실까요? 이 질문의 답은 먼저 기도란 무엇인지를 살피면 자연스럽게 이어져 나올 수가 있습니다. 대개의 신자들이 신앙생활들 가운데 기도를 하는 것이 가장 익숙해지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예배와 찬송과 설교 등의 신앙 활동들은 다소 수동적인 태도를 가지고서라도 따라갈 수가 있는데 반하여 기도 생활은 자신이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어느 정도 신앙에 관한 이해를 갖고 순종할 때가 되어서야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기도란 무엇입니까? 기도란 우선 참되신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불러 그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앞에 나아가는 이유를 말씀드리는 일이 기도에 포함이 됩니다. 그 이유 가운데 우선은 우리의 연약함을 고하며 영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축복을 구하고자 하는 간구가 있으며 또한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기도는 간구와 감사로 구성이 됩니다. 간구라 함은 영혼과 육체의 안녕을 위하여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이며 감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택들에 대해 감사를 표하는 것입니다. 요리문답은 기도를 정의하여 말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감사이며 기도의 요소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감사라고 교훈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고 이에 대하여 감사하기를 원하시는데 그러한 감사를 받으시는 가장 중요한 방식은 바로 기도입니다. 신자인 우리는 자신이 누리고 있는 모든 영적이며 물질적인 축복들이 하나님께서 그의 주권과 사랑 가운데 주신 것들임을 기도를 통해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감사를 표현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기도가 감사를 드리는 표현이 되는 또 다른 까닭은 기도가 하나님께 영혼과 육체에 필요한 축복들을 간청하는 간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통해 드려진 간구가 이루어졌음을 기도를 통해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굳이 간구를 하지 않아도 우리의 필요를 아시며 또한 그 필요를 채워주시지 않으십니까? 물론 하나님은 그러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고자 하시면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과연 그렇게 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길은 기도를 통하여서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도를 간구하는 자들에게 구하는 것을 주실 것을 약속하시며 기도할 것을 명하셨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요리문답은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기도하고 마음으로 탄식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을 간구하면서 이를 주심에 감사하는 자들에게만 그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을 주신다고 교훈합니다.
이것은 중요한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간구하지 않는 자에게는 은혜와 성령 하나님을 주시지 않는다는 말이 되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구하지 않을 때에도 또 구하지 않은 것도 주시지 않으시나요? 그렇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에게도 성령 하나님의 은사들을 구하지 않았으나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영생을 얻기 위하여 필요한 은혜들, 곧 중생, 믿음, 회개, 회심, 죄사함과 의롭다함 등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기로 선택한 자들에게만 주어집니다. 구하지 않는 자는 구하여 받은 자에 비하여 자신이 받은 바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모르는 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택한 자들로 하여금 영생의 구원을 바라도록 하시고 그 바라는 간구에 대한 응답으로 구원에 필요한 은사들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은 구하여 받는 결과이기도 하면서 또한 은혜를 구하도록 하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중생을 한 자야 영생을 소망 중에 바라며 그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기도가 오히려 성령 하나님으로 인한 결과이며 성령 하나님은 기도를 하게 하는 원인이 될 것이므로 지금 요리문답에서 말하는 바처럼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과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만 베푸신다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성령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와 그 기도를 가능케 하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 동시적이라는 것입니다. 논리적으로 보면 기도를 하기 전에 이미 기도하는 사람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돕는 은혜를 베푸실 때에 비로소 성령 하나님을 사모하고 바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곧바로 시간적으로 볼 때는 동시적인 사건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계셔서 역사하실 때에 성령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일이 있게 되며 또 그렇게 간절히 구할 때에 그 응답이 주어지는 일은 동시적입니다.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며 은혜를 구하라 하시고 구하는 자에게 또한 은혜를 주십니다. 따라서 요리문답은 성령 하나님과 은혜를 간구하는 자에게만 그것이 주어진다고 교훈하는 것입니다. 칼빈은 기도의 필요성과 관련하여 6가지 이유를 정리하였습니다. 이것을 제시함으로 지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기로 합니다. 기도를 하여야 하는 이유는 첫째로 하나님을 항상 찾으며 사랑하며 섬기고자 하는 소원과 열망의 마음속에 불일 듯 하기 위해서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수치스러운 욕망이나 소원이 마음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받을 때 진심으로 감사하기 위함입니다. 넷째로 간구하는 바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셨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더욱더 깨닫기 위함입니다. 다섯째로 기도한 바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더욱더 큰 기쁨으로 받아들이기 위함입니다. 마지막 여섯째로 어려움을 당할 때에도 섭리로서 자기 백성을 끝까지 도우시며 즉각적인 도움으로 도와주시는 섭리를 확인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